자, 갑니다. 자, 신규 복귀 14일차 은카팩 5장 뭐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첫째 장 걸어 나오네요. 패스 캠벨. 오, 2천만원? 걸어 나오는데 2천만원인데?
이거 이제 내려와야 돼요. 내려와야 돼요.
두 번째 장
샷 그만, 샷 그만, 샷 그만.
또 걷는데?
주현이 형 이제 위에
600만원. 죄송합니다. 셋째 장. 뛴다. 팁인데? 잠시만. 스페인 피케.
샷.
아, 피케 싼데?
저기 샷 좀 되나요? 아니 이거 샷.
세 번째 장. 또 뛴다. 이게 TC다. 7번. 잠시만. 설마 날두? 아닌데. 아씨, 누구야? 피구? 오, 피구! 미쳤다.
이 나무 뒤에
이거 팔리잖아.
집 다 날아가겠다 이거.
나 포르투갈에 잘 뽑는데. 마지막 장. 또 뛴대. TC? 9번 좋은데? 즐라탄? 야, 너 미쳤다.
와우.
이야, 대박인데?
그냥
피구 팔려. 상한가에 올려도 팔리겠다. 피구 혼자만. 이거 레알로 가시죠.
못 살려, 못 살려.
피구랑 그 녀석 쓰고 레알 해도 되겠는데. <laughs> 야, 즐라탄도 팔리네.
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지 마요.
와, 대박이다, 피구. 난 처음에 날든 줄 알았다가. 와, 피구 대박이다. 피구 능력치 엄청 좋을 것 같은데. 와, 얘 다 찍으면 한 이 정도 나올 거 아니야. 크로스 보소. 커브가 좀 낮긴 한데. 14억 팀 완성됐는데.
이제 누가 봐. 연막에.